내가 지금 종이를 씹는 건지, 어?
수프 덜 넣었지, 일부러. 골판지 만드는데 <laughs> 어, 뒷맛이 있네.
예.
뒷맛이 있네요.
사람 열받게 하는 맛이네. <laughs> 그죠? 안녕하세요, 티나티비입니다.
네.
아, 저희 티나티비의 고정 욕심을 내고 있는 핑크보이! 오늘도 나오셨고요.
욕심은 없지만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는
에헤! 핑크보이가 김종국 오빠를 만나는 그날까지. <laughs> 요리 저희는 함께합니다.
오늘 요리냐고. <laughs>
자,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요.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한번 진짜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네.
요, 제가 식단을 하잖아요. 이게 사람이 그래요. 갑자기 하나를 다 끊을 수가 없어요.
그치.
그중에 뭘 제일 못 끊겠어요?
여기 나온 게 라면이잖아.
맞아요.
라면.
라면이에요. 라면이 너무 맛있고 종류가 너무 맛있는데 지금 제가 먹고 싶은 건 짜파게티예요.
음. 아, 짜파게티.
하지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요즘에 해장이 필요 없기 때문에 라면 생각을 안 했지만 그래도 라면을 먹고 싶어요. 근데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음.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뭐가 있을까? 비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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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건. 야채로 만들었다.
아.
비건. 쫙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요거 빼고는 다 인터넷 주문이거든요.
음.
왜 얘가 제일 유명하대요?
그러니까.
정면 승부하는 거지.
정면.
봉투만 봐도 정말 맛대가리 없게 생겼어요.
어, 난 이거 두유인 줄 알고 <laughs> 옛날에 먹었던 야채 과자 같은.
이거는 거의 삼육두유 수준이고, 뭐, 그쵸? <laughs> 그런 느낌이죠.
<laughs>
나는 진짜 이 채왕이라 쓰여져가지고 되게 궁금했어요. 이게 카레에 들어가는 강황의 다른 성분인가 싶어갖고.
어.
근데 뭔 줄 알아요?
한번 볼까요? 궁금해.
채소의 끝판왕이래요. <laughs>
아, 어, 그렇네. 채소 라면에 황제라고 써있네. 얘가 제일 맛있나 보다.
아니지, 우리가 또 여기 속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라면과 일반 라면과 이 비건 라면의 차이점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우리 핑크보이 한번 모셨거든요.
음, 음. 아, 네. 제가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해요.
거짓말하지 마. 라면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근데 제가, 제가 유일하게 먹는 라면이 짜파게티야.
거봐, 짜파게티는 최고 요리라니까.
근데 지금 라면을 안 먹은 지가 한 오 년 넘은 것 같아요.
친하게 지내지 마요. 세상에 친하게 지내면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라면 끓는 사람?
담배 끄는 사람, 라면 끄는 사람.
어, 나 둘 다, 둘 다.
야, 위험한 사람이네.
<laughs> 둘 다.
독한 사람이야. 아무튼 우리 그럼 지금 이제 라면 조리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음. 네네네. 좋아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다섯 개 다 준비했습니다.
네.
어떻죠?
오, 정말 빠르게 그리셔.
진짜 빠르죠? 눈 깜짝할 사이에 라면이 완성됐고요.
와.
하지만 먹고 싶지 않다. <laughs> 이 색깔 보이니 지금 이거?
<laughs> 스프를 덜 넣은 것 같은데.
아니, 다 그래요 지금. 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 지금. 근데 나 이거는 조금 괜찮을 것 같아.
얘는 좀 기대돼.
얘는 조금 보여요?
얘는 조금 맛있어 보여요.
우리가 아는 그 색깔이에요. 꼬꼬면. 얘는 모르겠어. 우리 어느 거부터 먹어볼까요? 일단은 우리가 입맛을 버릴 수도 있어.
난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거, 이걸 먹어?
이거부터 가야지.
맹물인 것 같은데.
시작해보자. 일단 국물을 좀 음미해보자고요. 라면은 국물이지. 어? 삼양라면 느낌이야.
너 스프 덜 넣은 거 맞는데?
그죠?
<laughs> 어, 나쁘지는 않은데? 색깔, 색깔보다 좀 그래도 진한 맛이.
건, 건더기를
와, 나 라면 너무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먹어볼래?
이게 뭐라고? 아, 야채 라면. 오 년 만에 먹는 겁니다. 라면 처음으로.
아니, 오 년 만에 먹는 거 뭐 좋은데 먹어볼래?
음!
내가 지금 종이를 씹는 건지, 어?
스프 덜 넣었지, 일부러.
아니, 이걸 정량에 맞춰서 끓인 거예요. 스프를 덜 넣은 게 아니고 물이랑 스프랑 다 때려 넣으라고 해서 그대로 넣은 거예요, 다.
저 진짜 태어나서 이 비건인 음식을 <laughs> 처음 먹어봤는데 어, 뒷맛이 있네. 뒷맛이 있네요.
사람 열받게 하는 맛이네. <laughs> 그죠?
아, 왜 비건인지 알겠네.
얘는 일단 짠데 그냥 짠맛이야.
음,
그죠?
어.
맹맛인데 면도 종이 씹는 맛.
<laughs> 어, 뒤에 골판지 만드는데.
그죠? 예, 종이 씹는 맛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가자, 이거.
와.
이거, 국물.
어, 나 그건 약간 기대되는데.
이거는 살짝 그, 나쁘지 않아.
감자,
그 신라면, 블랙 신라면 그 느낌이야.
블랙 신라면이 이런 맛이에요?
응. 사골 들어간 그 느낌?
음, 얘보단 좀 맛있다.
응. 이것도 가야 돼.
감자라면.
얘보다 나아.
음, 음, 면이 탱글탱글해요.
기존에 있는 그 감자면이랑은 다른데, 음, 종이 맛.
뒤에는 다 이 맛이 있구나. 골판지. <laughs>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자꾸 모르겠다.
<laughs> 아니야. 걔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짜! 얘보다 더 짜죠?
음, 국물은, 국물은 얘가 잘 안 돼, 근데.
근데
어우, 짜다.
왠지 알아요? 가장 일반적인 라면의 국물이에요.
음.
면을 가야지. 아, 나 너무 많이 집은 것 같은데 이걸 한 번에 먹을 거야.
어디.
음.
얘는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이름이 마음에 들어, 정면.
특이야. 얘 마트에서 왜 파는지 알겠다.
음, 얘는 면이 일반 라면이랑 되게 비슷하다.
합격, 합격. 일단 합격.
오, 괜찮아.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거 가요, 이거.
음, 맛있어, 맛있어.
두유 맛이 날 것인지 말 것인지.
제일 기대돼, 솔직히 오늘. 두유 색깔인데. <laughs>
어? 나쁘지 않아. 얼큰한 사리곰탕면. 그죠? 아니라고? 아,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먹네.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잠깐만. 아, 사리곰탕면, 사리곰탕면.
그죠? 얼큰한 사리곰탕면. 좋아.
오, 생각보다 <laughs> 두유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어, 얼큰했어. 음. 면은
제가 제 먹고 먹어서 그런가?
이건 뿌른 맛이네. 면빵 뿌른 맛. 음. 그죠?
현재까지는 그래도 이 등.
응. 얘가 일 등이니까. 얘는 부질없다. 부질없어.
우리 제일 기대하고 있는 얘 너무 많이 불었는데? 그 일 번으로 먹었었어야 되네.
아! 미안해요. 부셔가서.
국물이 없잖아.
국물이
<laughs>
내 말이 맞잖아.
음, 그 맛이다 진짜.
생각했던 맛이잖아. 그죠? 그죠?
어.
딱. 꼬꼬면.
와, 와, 괜찮아.
꼬꼬면 광고, 경비한 씨. 음. 괜찮아, 괜찮아.
음. 어, 얘는 좀 먹고 싶어.
음, 많이 불었는데 제일 라면 같아요. 어때요?
와, 그건 넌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음.
음. 음. 잘 만들었네.
가야 돼. 다 맞는데 다섯 개 중에 살릴 수 있는 이게 두 개밖에 없어.
음, 이 정면은 그리고 다른 라면들에 비해서 오, 칼로리가 제일 낮아요. 뭐 칼로리가 제일 낮고, 어, 제가 아까 솔직히 잠깐 이 칼로리를 다른 라면이랑 비교해 봤는데, 어, 나트륨 수치는 솔직히 제가 어, 큰 차이는 없어요. 일반 라면과 이 비건 라면들이 나트륨만 백에서 이백 칼로리, 이백 밀리그램 정도밖에 차이가 나진 않아요. 근데 이제 비건 라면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비건이라 하면 건강한 맛, 육식주의보다는 채식을 하는 게 건강에는 솔직히 좋긴 하거든요.
음. 그쵸?
혈관 건강에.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굳이 먹는다고 하면 저도 이게 두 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다이어트를 위해 선택을 한다면 저희는 이거 두 개를 골랐는데, 근데 굳이 먹겠다고 하면 그냥 라면 드세요. 부질 없어요, 다. 어떡할 거야.
라면을 찬물에 씻어서 면을 먹는 방법이 좀 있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를 조금 하시는 게 오히려 비건 라면을 드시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는데,
기름기 때문에?
맛없는 거 한 번만.
아,
제가 맛없는 거. <laughs>
네가 해. <laughs> 피디 녀석이 얘기를 했어요. 추천하지 않는 맛없는 라면. 누가 봐도 모르겠니? 이거잖아, 이거 야채라면. 아니, 물을 똑같이 넣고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오고 이런 맛이 나오지? 미안한데 진짜 이거는 정말 나트륨 맛이에요.
어, 맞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맞아요. 칼로리가, 칼로리가 얘도 좋아요.
미안해요.
칼로리로만 보면.
근데 맛이 없어요.
칼로리 면에서는 일 위예요.
칼로리 면에서는 얘가 일 위야. 근데 굳이 칼로리를 보고 먹을 거면 이거? 삼십 칼로리밖에 차이 안, 나지 않는데 얘가 훨씬 맛이 좋으니까.
음, 정면 승부해야지.
저는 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어떻게 라면에 대한 우리 허와 실, 오늘 또 우리 파헤쳤어요.
음. 네, 비건 라면 먹을만 하지만, 네, 짜파게티 먹을까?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 지금 시작하자고요. <laughs> 자, 다음을 위해서 하나, 둘, 셋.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구독, 알림 설정!